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2년 12월 27일이고요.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북한의 무인기 은평까지 왔다, 김포까지 왔다 말들이 많았습니다만은 용산 상공까지 침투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을 촬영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만약 이것이 자폭 드론이었다면 대통령실을 타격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는 게 됩니다. 지금 군에서는 민가라서 격추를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민가고 아니고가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1.8m짜리 작은 드론 같은 경우는 뭐 미사일로 쏴서 맞추고 그럴 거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럼 민가의 피해도 최소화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고요. 동격의 대응을 위해서 비슷한 거리까지 북으로 갔다 왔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지금 알고 보면은 은평이나 김포 정도 거리가 아니라 용산까지 깊숙이 더 들어왔어야 되는 거, 이거 알고 있었는지 모르고 있었는지, 그동안 진짜 문재인 정부 하에서 그 군이 정말 나태해졌구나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세한 소식은 조금 이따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중요한 거 있죠. 알펜시아 입찰 방해 건으로 검찰이 KH그룹, 이재명 연루 의혹이 있는 업체죠. 그리고 최문순 전 강원도 지사 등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지금 실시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검찰 선의의 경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각각 맡은 분야는 다르지만은 이재명, 문재인 세력을 끝장내기 위해서 다 같이 하나가 돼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관련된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유승민 이제 완전히 끝장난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선관위원장을 맡은 유흥수 선관위원장이 컷오프도 당원 투표로 결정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유승민 결선 투표 혹시 올라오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었는데요. 지금 걱정할 필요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예선부터 컷오프부터 그냥 탈락 시켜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꼬리를 내린 사람 있죠. 이거 대세가 이런 게 아니네. 역선택 방지 조항도 생겨버리고 꼬리를 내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소식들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무인기 은평으로 왔다, 김포로 왔다 했었는데요. 용산 상공까지 침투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을 촬영했을 가능성이 제기된다는데요. 북한의 무인기가 서울 북부 상공보다 더 남쪽으로 침투해서 용산 대통령실 일대까지 촬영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고 수준의 방공망을 유지해야 될 서울 한복판마저 뚫렸다는 비판과 함께 군이 무인기 대응 절차를 제대로 지켜서 정상적으로 작전을 수행했는지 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다고 하는데요.
어제 우리 영공을 침범했던 북한 무인기 5대 가운데 가장 먼저 포착된 한 대는 곧장 서울로 진입했고 다시 북으로 되돌아가기까지 3시간가량 남측에서 비행했습니다. 군은 이 무인기가 김포와 파주 사이 한강의 중립 수역으로 진입한 뒤에 남동쪽으로 직행해서 서울로 진입하고 서울 북부를 거쳐서 빠져나갔다고 했는데 북부의 정확한 범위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는 무인기가 서울 상공에서 계속 추적된 게 아니라 레이더상의 탐지와 소실이 반복돼서 동선이 선형으로 드러나는 대신에 점으로 표현됐기 때문에 어디로 갔는지 정확히 몰랐다는 겁니다. 소실 구간에서 어떻게 이동했는지 명확하지 않다는데요. 한 소식통은 해당 기체가 은평 방향으로 진입한 것은 물론 서울 한강 이북에 해당되는 용산 근처를 비행하면서 대통령실 일대까지 촬영하고 돌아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의 무인기가 대낮에 대통령실 일대 상공까지 넘어온 정황이 포착되면서 군의 대공방어망에 허점이 노출된 것 아니냐는 지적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핵심 시설에는 육군의 수방사가 2019년 도입한 드론 테러 방어용 레이더 SSR이 배치돼서 드론, 무인기를 탐지하고 주파수를 무력화하는 시스템이 있지만 처음 맞은 이번 실전에서 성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거 사실상 전투 상황이었으니까요. 군은 북한 무인기 침범에 공중전력을 투입하고 경계태세를 2급으로 격상에 대응했는데요. F-15K와 KF-16 등 전투기는 물론 KA-1 경공격기, 아파치, 코브라 등 공격 헬기까지 군용기 20대가 동원됐습니다. 이 중 KA-1 한 대는 이륙 중 추락하기까지 했고 두 대가 추가로 출격했습니다. 평시였다면 해당 기종 비행을 중지했을 때지만은 실제 상황이어서 계속 운영한 것이라고 군은 밝혔습니다. F-15K 등 초음속 전투기는 저속 비행하는 무인기보다 속도가 과하게 빠른 탓에 프로펠러가 달린 경공격기와 헬기가 나섰고 실제로 무인기 대응 과정에서 있었던 유일한 공중사격은 헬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공중전력으로 무인기를 잡기가 어렵다고는 하지만 튀르키예 군은 2015년과 2019년 전투기를 동원해서 무인기를 격추한 바가 있습니다. 군은 민간 피해를 우려해서 대응 수위를 조절했다고 주장하지만 북한 무인기의 목적이 단순 정찰인지 공격인지 알 수 없었던 점을 고려하면은 심각한 상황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중전력 위주로 격투를 시도한 점 역시 무인기 대응 매뉴얼을 제대로 지킨 것인지 의문이 제기된다는데요. 왜냐면은 무인기 작전에 대해서는 벌컨포 운영하는 대공방어부대에서 맡아야 된다는 겁니다. 땅에서 보고선 딱 맞춰버려야 된다는 거죠. 군은 육군 해병대의 대공방어부대가 무인기 작전에 참여했는지를 지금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군은 최초 포착 이후 경고방송과 경고 사격 등을 가한 점을 들어서 매뉴얼이 어느 정도는 지켜졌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평소 훈련이나 대응 매뉴얼을 고려하면은 지상대공 방어부대들이 북한 무인기 포착 시 사격을 시행했어야 되지 않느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상부대들이 육안으로 관측하지 못했거나 유효 사거리 안에서 무인기가 레이더에 잡히지 않았을 가능성 등이 있다는데요. 군의 관계자, 전시였다면 대공포가 즉시 가동됐을 수 있는데 어제는 민간 피해를 고려하면 쏠 수 있는 상황이 많지 않았을 수 있다면서 북한 무인기가 오래 머물렀던 만큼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할지 고민이 많았을 것으로 보인다. 근데 이게 자폭 드론이었으면 어떻게 할 거라는 거예요. 용산까지 들어왔다는데 대통령실에 자폭 공격이 들어왔으면 어떻게 했을 겁니까? 이거 지금 2014년 4월 북한 무인기가 남측에서 처음 발견된 이후 군이 내세운 무인기 대응 전력 확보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살펴봐야 된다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4년부터 2017년 국내에서 발견된 북한의 무인기는 모두 엔진 이상 등으로 추락한 것이지 군이 선제적으로 탐지, 포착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추락하지 않으면 몰랐다는 얘기인데요. 그리고 탐지를 했다 하더라도 잡아낼 역량이 부족하다라는 게 지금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 벌컨포를 대체할 30mm 차륜형 대공포가 작년 말부터 배치됐는데 이번 작전에서는 언급조차 되지 않았고 전파 교란 무기 제머는 최근 체계 개발이 시작된 수준이라는 겁니다. 군은 무인기 격추에 실패하자 북한 상공으로 정찰기를 날려보내는 식으로 상응하는 조처를 했다고 하는데요. 군단급 무인정찰기 송골매 2대가 MDL을 넘어갔고 유인정찰기 백두와 금강도 9.19 군사합의상 비행금지구역을 넘어서 MDL 근처까지 비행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러니까 뭐 MDL을 얘기할 게 아니라 지금 그 상응 거리를 들어갔다고 하는데 지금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빨리 특명을 내려서 지금 잘못한 게 있다면 빨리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 그동안 문재인 정권 동안 얼마나 군이 망가졌습니까? 모든 분야가 회복을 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인내심을 발휘할 수가 없는 분야들이 결국엔 국방안보 분야 아니겠습니까? 문제가 있었다면 빠르게 이 문제를 해결해서 대통령을 지켜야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또 중요한 일이 벌어졌죠. 검찰 알펜시아 입찰방해 KH그룹 최문순 등 압수수색 했다라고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서울중앙지검 강력범죄수사부 KH그룹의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입찰 방해 의혹과 관련해서 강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검찰은 오늘 오전 KH그룹 관계사 사무실과 관계자 주거지, 최문순 주거지, 강원도 개발공사 등 20곳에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서 입찰 관련 자료 등을 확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강원도 개발공사는 지난해 6월 입찰 경쟁을 통해서 KH그룹 산하 특수목적법인 KH강원개발 주식회사의 7,115억의 알펜시아 리조트를 매각했는데 입찰 참여 기업 두 곳 모두 KH그룹의 계열사로 드러나서 담합 의혹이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강원평화경제연구소는 지난해 7월 입찰 담합 의혹은 공정거래위원회에, 입찰 방해 혐의는 지난해 8월 강원도 경찰의 조사를 촉구하는 진정서를 낸 바가 있습니다. 이 사건을 수사하던 춘천지검은 지난달 말 KH그룹 서울본사를 관할하는 서울중앙지검에 사건을 이송한 바 있습니다. KH그룹, 지금 이재명과 관련해서 쌍방울의 김성태와 한 몸으로 움직인 회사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와중에 이화영을 통해서 이해찬, 그리고 대북송금, 문재인 연관설, 윤건영 연관설, 여기에 최문순까지 걸려들었으니까 민주당 세력 일망타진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검찰 계속 열심히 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흥수 선관위원장이 컷오프도 당원 투표로 하겠다는 겁니다. 본경선은 4-5명 정도로 예상한다는데요. 당원 투표 100% 해버리면은 유승민이 아예 예선도 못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힘 차기 지도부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를 관리할 유흥수 선관위원장은 오늘 본경선 진출자를 가려내는 예비경선을 당원투표 100%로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당대표를 선출하는 방식 자체가 당원투표 100%로 되었으니까 만약에 컷오프를 하게 된다면 컷오프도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한 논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국민의힘이 7대3을 당원투표 100%로 개정한 가운데 본경선 전에 예비경선도 당원투표만으로 진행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간 예비경선은 선거인단 투표, 일반국민 여론조사를 병행해서 이뤄졌는데요. 자, 그런데 이준석을 선출한 2021년 전당대회의 경우는 선거인단 투표 50%, 일반국민 여론조사 50%로 컷오프가 진행됐는데요. 이런 거 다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유흥수 위원장 이렇게 얘기합니다. 컷오프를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는 후보 등록을 받아봐야 확실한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당원 투표 100%, 결선 투표제 등 전대룰이 특정 후보와 윤심을 염두에 둔 것 아니냐는 질문에는 특정 후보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 의도는 전혀 없고 윤심이 뭐 어떻다느니 그렇게 얘기하는 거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라고 일축했습니다.
그리고 후보가 많이 나온다면 컷오프 규모는 4명, 많아도 5명 정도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며 회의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결정할 것이다 라고 유흥수 선관위원장이 얘기를 했는데요. 유승민, 이렇게 되면은 아예 출마를 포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출마한다 하더라도 4, 5등 안에 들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당원 투표 100%이기 때문입니다. 나온다 하더라도 망신당하기가 딱 좋죠. 예, 답은 결정됐습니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오다 보니까 와리가리 치던 사람들도 정신이 확 들죠. 자, 서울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퇴진 집회를 진행했던 촛불연대에 대해서 등록 말소하고 보조금 환수 조치에 들어갔다는데요. 서울시는 윤석열 대통령 퇴진 촛불 집회를 주관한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의 비영리 민간단체 등록을 말소하고 올해 공익활동 보조금도 전액 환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 감사위원회 특정 정당 또는 선출직 후보를 지지, 지원하거나 반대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단체를 운영한 점이 등록 말소 처분의 직접적 원인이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시에 따르면 촛불연대는 작년 3월 9일 시의 민간단체로 등록한 후에 올해 지방선거운동 기간에 서울시 강원도 교육감 정책협약 간담회 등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11월에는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중고등학생 촛불 집회를 주관했고 서울시 시민학습 프로그램 지원 사업에서는 국가보안법 유죄를 받은 탈북민 김모 씨를 청소년 대상 강연에 강사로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시는 감사 결과 이런 활동이 특정 선출직 후보를 지지, 지원하거나 반대하는 활동에 해당돼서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을 위반했다고 봤습니다. 또 올해, 예전 얘기도 아니고요. 올해 공익활동 명목으로 지원했던 보조금 1,600만 원이 부적절하게 집행된 점도 발견돼서 전액 환수하기로 했다는데요. 대표 본인에게 세 차례에 걸쳐 강사료를 지급하고 공익기자단 홍보비와 물품 구입 관련 소명자료도 제출하지 않았다면서 오늘 중 보조금 환수 처분 계획을 통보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보조금 환수 처분을 받은 단체는 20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는데요. 시는 이의신청 내용을 검토해서 최종 처분을 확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등록 조건을 위반한 단체와 불법 부당한 보조금 집행을 추가로 감사해 시정해 나갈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래저래 눈치 보던 시가 딱 결정을 내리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민노총 박살내고 이재명 박살내고 문재인 감옥 갈 위기에 처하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상승하죠. 거기에 당심 100%로 간다라는 것이 결정되자 이래다가 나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한 누군가가 정신 차린 것 같은데요. 와리가리 치지 말고 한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아시죠? 그렇게 사람이 쉽게 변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어찌되었건 승리의 길로 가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지키기 위해서라도 저 드론 자폭 공격 위험하지 않습니까? 용산에 들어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빨리 군도 정신 차리고 새로운 대책 마련하고, 이게 대책 마련이 뭐 날라오는 드론 한 대 한 대 잡는 게 쉽지가 않다라고 한다면은 아이디어들은 많습니다. 뭐 드론이 큰 비행기도 아니고 산탄으로 쏴서 잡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그게 잡는 게 문제가 아니라 원점을 타격해야 되겠죠. 드론 기지로 의심되는 곳 다 박살을 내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